제가 장태산에 라이딩을 갔었는데요. 라이딩을 마치고 내려오면서 빈대떡집에 들렸습니다. 빈대떡에 막걸리를 한 잔 했거든요. 그런데 아주머니의 앞치마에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을 만나서 천만다행입니다. 참 좋았습니다. NLP에 보면 세 가지 기술이 나옵니다. Mirroring, backtracking, 그 다음에 pacing 나옵니다. 이걸 가지고 하루 동안 교육을 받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미러링, 세상은 대형 거울과 같습니다. 내가 세상을 향해서 웃으면 세상은 저를 보고 웃습니다. 이처럼 상대는 저의 거울인 것입니다. 제가 웃으면 상대도 웃어줍니다. 이거를 제가 상대방을 너무 좋아하면 상대방도 저를 좋아합니다. 텔레파시 효과인 것입니다. 네, 그래서 거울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미러링은 무엇인가요? 거울처럼 비춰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음의 유대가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기쁜 표정을 짓고 있으면 같이 기뻐해 줍니다. 아, 역시 나의 동지군. 상대방이 행복한 웃음을 짓고 있는데 제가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나의 행복이 너의 불행이란 말이지. 역시 당신은 적이었어. <laughs> 라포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이질감을 느끼게 해서는 안 됩니다. 동질감을 느끼게 해 줘야 됩니다. 그게 거울이 되어 주어라는 것입니다. 미러링 의미 아시겠죠? 표정과 동작을 맞춰주는 것이 미러링 방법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backtracking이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상대가 이야기하면 거기에다 덧붙이거나 평가하거나 자기 의견을 달거든요. 그러면 상대방이 좋아할 리 없죠. 그냥 상대방이 한 말을 그대로 토스해 주는 겁니다. 아, 선생님 말씀이 A는 B라는 말씀이시죠? 상대방은 이 말을 듣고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내 말을 충분히 잘 이해해 주고 있군. 역시 나를 지지해 주는 사람이군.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라포, 마음의 유대가 형성이 됩니다. 거기다 하나 더, pacing입니다. 말을 하다 보면 한 발 앞서가는 사람이 있죠? 촉새처럼 말이죠. 끼어듭니다. 페이스를 맞춰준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연애를 잘하는 사람은 이 페이스를 잘 맞춰줍니다. 상대의 기분과 상대의 속도에 잘 부응해 주는 것이죠.